안녕하세요. 저는 부천에 사는 사십 대 초반의 여자입니다. 여기에 올라온 글을 읽어본 적은 있었지만 제가 이렇게 글을 쓰게 될 거라곤 상상도 못했습니다. 저는 정말 시월드도 없이 사랑하는 남편과 누구보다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형님이 저희 집안 사람이 되고 나서부터 정말 바람 잘 날이 없었어요. 형님이랑 저는 나이는 동갑이지만 회사에서는 제가 형님의 직장 상사였어요. 형님은 여우 중에서도 정말 얄미운 여우여서 제가 평소에도 마음에 안 들어 했었거든요. 직장 상사한테 잘 보이려고 하는 건 좋은데 그게 너무 티가 나서 보기가 불편할 지경이었어요. 그런데 이 년 전 아주버님이랑 결혼한 뒤로 공과 사를 구분하지 않고 회사에서도 계속 집인 양 형님 행세를 하는 거예요. 제가 몇 번이나 공과 사를 구분해달라고 했지만 전혀 제 말을 듣지 않았어요. 제게 그런 말을 들은 게 마음에 안 들었는지 시어머니께 제가 회사에서 상사라고 형님인 자신을 무시하면서 괴롭힌다고 거짓말을 치더라고요. 당연히 시어머니께서는 형님 말을 믿고 저를 꾸짖으셨죠. 어머님, 저 요즘 회사 다니기가 너무 힘들어요. 동서가 상사로 있으니까 너무 불편한 거 있죠? 직급 좀 높다고 저를 얼마나 무시하고 괴롭히는지 몰라요. 뭐? 둘째가 무시를 해? 얘 둘째야. 아무리 네가 직장 상사래도 그렇지 손위 사람인데 형님을 그렇게 무시하면 되겠어? 가족이면 같이 도와주면서 해야지. 아니에요. 무슨 소리예요. 저 형님 무시한 적 한 번도 없어요. 형님이 이 집에 들어오기 전에도 무시했던 적 없었어요. 어머님, 저는 괜찮아요. 동서한테 너무 뭐라 그러지 마세요. 일하다 보면 그럴 수도 있죠. 제가 형님이니까 넓은 마음으로 넘어가야죠. 둘째 그렇게 안 봤는데 나 좀 실망했어. 그래도 형님이 착하니까 넘어가 주는 거지. 다른 집이었어 봐. 벌써 난리 났어. 형님이 제게 이런 적이 한두 번이 아니라서 점점 화가 나더라고요. 그래도 집안 분위기 망치기 싫어서 늘 제가 고개 숙이고 들어갔었어요. 그랬더니 형님은 시어머니를 등에 업고 선을 넘는 행동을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회사 다니면서 자기 괴롭힌다고 거짓말 치는 건 애교 수준이었어요. 제가 정말 형님의 거짓말 때문에 억울한 일을 겪은 적이 있었어요. 회사 앞에 있던 카페에서 점심을 먹고 잠깐 남편을 만나고 있었어요. 그런데 형님이 몰래 남편의 얼굴은 안 보이게 찍어서 시어머니한테 그 사진을 보냈더라고요. 제가 지금 남편을 두고 다른 남자와 바람피는 것 같다면서 말이에요. 그날 일하고 있는데 시어머니 전화로 불나고 있었고 저는 일이 많아서 전화를 못 받는 상황이었죠.
계속 전화를 받지 않으니까 형님한테 전화를 하셨었나 봐요. 첫째야, 둘째가 내 전화를 안 받는데 회사에 있는 거 맞냐? 전화를 안 받은 적이 없었는데 말이야. 너희 같은 부서라고 하던데 회사에 있는지 확인 좀 해봐라. 어머님, 지금 동서 자리에 없어요. 아직 그 남자 만나고 있나? 저는 모르겠네요. 제가 들어오면 어머님께 전화 한 통 드리라고 할게요. 그래, 알았다. 일하느라 바쁠 텐데 미안하구나. 둘째 오면 전화하라고 꼭 전해줘. 바빠서 전화 볼 틈 없다는 걸 알면서 아예 제가 자리에 없다고 거짓말을 친 거예요. 저는 급한 일을 끝내고 폰을 봤는데 시어머니께 부재중 찍힌 걸 보고 깜짝 놀랐었어요. 정말 거짓말 하나도 안 보태고 열다섯 개가 찍혀 있었어요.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인가 싶어서 시어머니한테 전화를 했었죠. 어머님, 전화를 왜 이렇게 많이 하셨어요? 무슨 일 있으세요? 제가 바빠서 일하느라 전화를 못 받았어요. 죄송해요. 둘째 너 일하고 있었던 거 맞아? 아까 첫째 말로는 자리에 없다고 하던데 확실히 일하고 있었던 거 맞냐고? 그럼요. 업무 시간에 일 안 하고 뭐 하겠어요. 진짜 일하고 있었어요. 오늘 급하게 처리할 게 있어서 그거 좀 한다고 전화를 못 받았어요. 됐고, 오늘 일 마치자마자 우리 집으로 오거라. 너한테 할 말이 있으니. 지훈이 애비한테도 우리 집으로 오라고 말해놨다. 갑자기요? 남편까지 부르고 도대체 무슨 말이길래 그러세요? 일단 알겠어요. 퇴근하면 어머니 집에 들릴게요. 도대체 급하게 할 말이 뭐길래 저희 남편까지 부르시는 건가 싶었어요. 남편한테도 짐작 가는 게 있냐고 물어봤지만 전혀 모르는 눈치더라고요. 저는 퇴근하자마자 시어머니께서 말씀하신 대로 시댁으로 향했어요. 남편이 먼저 와 있었는지 시부모님 집 앞에 남편 차가 서 있더라고요. 시댁 문을 열자마자 짝 하는 소리가 크게 나면서 제 고개도 함께 돌아갔어요. 저는 순간 이게 무슨 일인가 사태 파악이 되질 않았고 얼얼해지는 뺨에 손을 갖다 대고 시어머니를 쳐다봤어요. 남편은 가만히 서서 시어머니를 말릴 생각도 하지 않더라고요. 어머님, 지금 제 뺨 때리신 거예요? 제가 뭔 잘못을 했길래 뺨을 맞아야 돼요? 당신은 어머님 안 말리고 거기 서서 뭐 하는데? 뻔뻔한 년. 남편 두고 바람핀 주제에 뭐? 뭔 잘못을 해? 너 당장 일 그만둬라. 지금까지 회사 가서 일을 한 게 아니라 남자 만나고 다녔니? 무슨 말을 하시는 거예요? 제가 바람을 피다니요. 저 다른 남자 만난 적 없어요. 제 아들 걸고 맹세할 수 있어요. 어떻게 끝까지 뻔뻔하게. 야, 내가 지금 증거도 없이 이러는 것 같아? 네가 직접 봐라. 네가 다른 남자 만나고 있는 사진 여기 있다. 시어머니께서 내민 사진을 보는데 낮에 남편을 만났던 사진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시어머니께 사실대로 설명을 드렸어요.
사진 속에 있는 남자, 저희 신랑이에요. 어머님 둘째 아들이라고요. 저 오늘 밖에서 만난 사람 남편밖에 없어요. 뭐? 잠깐만, 나도 좀 보자. 어? 진짜 난데? 엄마, 이거 나야. 나 맞아. 이거 봐봐. 지금 내가 입고 있는 옷이랑 색깔 똑같잖아. 멍청한 놈. 아직 정신도 못 차리고 아내 편이나 들고 있네. 내가 내 배 아파 낳은 아들도 못 알아볼까봐. 어머님, 저 진짜 아니에요. 저 오늘 점심시간 말곤 회사 밖에 나간 적도 없고요. 회사 밖에 나간다고 한들 만날 사람 남편밖에 없어요. 시어머니께서는 아무리 해명을 해도 들으려고 하지를 않으시더라고요. 남편도 제가 바람핀다는 시어머니 말에 진짜인 줄 알고 처음엔 보고만 있었는데 사진을 보고 자신이라는 걸 알고 적극적으로 해명을 했어요. 하지만 오히려 제 편 든다고 욕을 있는 대로 하셨어요. 결국 남편은 저를 데리고 시댁에서 나왔고 집에 가는 길에 계속 미안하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직감적으로 형님이 일부러 골탕 먹이려고 한 짓이라는 느낌이 왔어요. 그래서 어떻게 되돌려줘야 할지 고민을 하고 있는 와중에 회사에 사건이 터지더라고요. 중요한 프로젝트가 있어서 회의 자료를 따로 넣어놓은 외장하드가 있었어요. 분명 이틀 전까진 있었는데 회의 바로 전날에 미리 준비해 놓으려고 찾으니까 서랍 안에 있어야 할 외장하드가 정말 흔적도 없이 사라진 거예요. 사라진 외장하드 때문에 저희 부서는 그거 찾는다고 난리가 났어요. 형님은 이따다 싶어서 또 저한테 난리치더라고요. 어머, 김 과장님, 외장하드 잃어버리신 거예요? 중요한 건데 간수를 못하시면 어떡해요. 그거 하나도 제대로 못 챙기는데 부하 직원들이 과장님 보고 뭘 배우겠어요? 그쵸, 부장님? 김 과장, 진짜 어떻게 할 거야? 그거 없으면 회의 못 하는데, 에휴, 진짜 미치겠네. 내일 다른 업체에서도 오기로 한 엄청 중요한 회의라고! 오늘 안에 무조건 찾아. 알겠어? 오늘 안에는 꼭 찾겠습니다. 회의에 피해 안 가게 할게요. 정말 죄송합니다, 부장님. 정말 회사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하루 종일 찾았는데 외장 하드가 안 보이더라고요. 저 때문에 회사에 피해갈까봐 정말 눈물이 다 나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그나마 다행이라고 해야 할지 회의 자료 최종본을 외장하드에 넣고 수정본은 컴퓨터에 그대로 저장되어 있었어요. 내용만 조금씩 수정하면 될 것 같더라고요. 저는 밤을 새서 최종본과 똑같이 만들어서 회사로 가져갔어요. 출근을 하니까 어디서 찾은 건지 형님이 찾았다면서 부장님한테 외장 하드를 넘기더라고요. 부장님은 외장 하드를 찾은 형님을 칭찬하고 잃어버린 저를 꾸짖으셨어요.
신대리가 찾았으니 망정이지. 진짜 신대리 없었으면 어쩔 뻔했어. 김 과장은 신대리한테 고맙다고 해. 안 그랬으면 사직서 준비해야 됐어. 에이, 아니에요. 중요한 회의인데 아무 문제 없이 할 수 있어서 다행이에요. 다 잘 되려고 액대만 해봐요. 그래도 이렇게 찾았으니 됐죠. 다 신대리 덕분이야. 이번에 회의 잘 끝나면 회식 한번 하자고. 김 과장은 시말서 작성해서 나한테 가지고 오고. 회사 다니면서 단 한 번도 실수한 적이 없었는데 처음으로 상사한테 혼나는 날이었어요. 저는 하루 종일 정신이 나간 상태로 멍하니 모니터만 보고 있었어요. 이대로는 안 될 것 같아서 커피라도 먹고 정신 차리자 싶어서 탕비실로 향했죠. 탕비실에 문이 열려 있었는데 거기서 형님 목소리가 들리더라고요. 들어갔더니 형님은 벽 쪽을 보면서 통화하고 있어서 제가 들어온 줄 모르고 있었어요. 그런데 통화 내용이 심상치 않은 것 같아서 뒤에서 몰래 녹화를 하고 있었어요. 너가 그 표정을 직접 봤어야 했는데 어떻게 그렇게 멍청할 수가 있지? 나한테 맨날 당해도 몰라. 아, 너무 웃겨. 우리 동서 진짜 호구야. 야, 그래도 그건 좀 심했다. 중요한 회의 자료 들어있었다며. 회사 전체에 문제 생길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러다 너네 동서 잘리겠어. 잘리든 말든 내 알 바는 아니잖아. 나랑 무슨 상관이야. 나만 안 잘리면 되는 거지. 부장도 진짜 웃겨. 그 외장하드 내가 숨긴 것도 모르고 내 칭찬하는 거 있지? 알고 보니 제 서랍 안에 있던 외장하드를 훔쳐서 몰래 숨겨놓은 게 형님이었더라고요. 그래놓고 아무것도 모르는 척 딱 잡아떼고 자기가 찾은 척 자작극을 벌인 거였어요. 저는 형님이 정말 이 정도까지 밑바닥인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시어머니한테 붙어서 괴롭힌다는 둥 바람핀다는 둥 거짓말로 이간질할 때도 다 참았는데 이건 진짜 도저히 참을 수가 없더라고요. 저는 형님이 나오기 전에 먼저 탕비실에서 나와 녹화본을 부장님께 보여줬어요. 직원들도 다 들을 수 있게 소리를 최대한 크게 틀어놨죠. 녹화본을 본 부장님과 직원들은 얼굴이 점점 일그러지더라고요. 형님은 아무것도 모르고 친구와 통화가 끝났는지 탕비실에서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부서 분위기가 싸하다는 걸 느꼈는지 눈치를 보기 시작했어요. 저희 회사 대표님은 직장 내 따돌림을 정말 싫어하시는 분이세요. 동료를 괴롭히는 직원은 즉시 해고를 하고 같은 업계에 일을 못하게 만드시죠. 부장님은 형님한테 두 가지 중 한 가지를 선택하라고 하시더라고요. 신대리, 어떻게 직장 상사를 가지고 놀 수가 있어요? 여기가 무슨 학교입니까? 한두 살 먹은 어린애도 아니고 유치하게 이게 무슨 짓입니까?
부장님, 도대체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거예요? 제가 뭘 잘못했다고 그러세요? 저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요. 제가 누굴 가지고 놀아요? 외장하드 왜 숨겼어요? 아, 변명 필요 없어요. 안 듣고 싶네요. 자진해서 사직서 제출하고 나가던지 녹화본 대표님께 넘길 테니 쪽팔림 당하면서 나가던지 선택하세요. 부장님, 죄송해요. 다신 안 그럴게요. 제가 잘못했어요. 제발 한 번만 봐주세요. 네? 결국 형님은 사직서를 제출하고 제 발로 회사를 나갔어요. 그리고 저는 그 영상을 시댁에 가서도 보여드렸죠. 어머님, 그동안 회사에서 괴롭힘 당한 건 형님이 아니라 저예요. 공사 구분 못하고 형님이라는 권력을 회사까지 끌고 와서 괴롭혔다고요. 뭐? 그럼 그때 너가 다른 남자 만나는 것도 사실이 아니었단 말이야? 그 사진 보내준 것도 첫째인데. 네, 저 다른 남자 만난 적 단 한 번도 없어요. 제 아들 걸고 맹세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그때 남편도 사진 속에 있는 남자가 자기라고 말했었고요. 너무 미안하구나. 첫째가 진짜 확실한 거라길래 첫째 말만 믿고 내가 정말 미안하다, 아가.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을까. 어머님도 모르고 그러신 거잖아요. 저는 괜찮아요. 다 잊었어요. 이제라도 이렇게 오해를 풀 수 있어서 다행이에요. 저는 시어머니와 오해를 풀었고 시어머니는 곧장 형님을 시댁으로 불렀어요. 형님은 제가 모든 것을 다 말했다는 걸 예상하고 쭈뼛쭈뼛 들어오더라고요. 시어머니는 형님이 들어오자마자 아주버님이랑 당장 이혼하라면서 난리도 아니셨죠. 둘째한테 얘기 다 들었다. 그동안 네가 우리를 가지고 놀아? 우리 아들이랑 당장 이혼해라. 너 같은 며느리 필요 없다. 어머님, 죄송해요. 제가 잘못했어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그러니까 이혼하라고만 하지 말아주세요. 시끄럽다. 당장 이혼 도장 찍고 갈라서거라. 너가 시집 오기 전까진 둘째랑 나랑 사이 좋았어. 너만 아니었으면 둘째한테 뺨 때릴 일도 없었다고. 그러니까 더 이상 물 흐리지 말고 이혼해. 알겠어? 형님, 저한테는 뭐 하실 말씀 없으세요? 명예훼손으로 고소하기 전에 마지막 말이라도 들어보려고요. 명예훼손? 안 돼, 동서. 고소만은 안 돼. 내가 진짜 미안해. 잘못했어. 나도 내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 잠시 미쳤었나 봐.
제가 이 년 동안 형님 때문에 얼마나 힘들었는 줄 아세요? 안 맞아도 될 뺨도 맞아보고 안 혼나도 될 일이었는데 직원들 다 보는 앞에서 창피도 당해보고. 동서, 내가 정말 미안해. 평소에 실수 한번 하지 않는 동서한테 열등감 가지고 있었나 봐. 내가 진짜 잘못했어. 용서해줘. 이렇게 빌게. 용서해주기엔 형님이 제 자존심에 스크래치를 많이 내셨어요. 저희 정말 앞으로 볼 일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결국 형님은 회사에서도 쫓겨나고 시댁에서도 쫓겨났어요. 저는 녹화본과 시어머니 문자 캡처본을 들고 형님을 허위사실 유포 명예훼손죄로 고소했어요. 그리고 형님은 저희 가족 앞에서 사라지셨어요. 그렇게 영영 안 마주칠 줄 알았는데 예상치 못한 곳에서 마주치더라고요. 제가 이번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끝내고 다른 회사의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와서 기존에 다니던 회사보다 훨씬 좋은 조건으로 이직을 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저와 같이 일하던 직원이 출산 휴가를 써서 그 기간 동안만 잠깐 일할 계약직을 뽑아야 했어요. 원래 제가 면접장에 들어가지 않는데 부장님께서 이번에 같이 보자고 하셔서 들어가게 됐어요. 서류 전형에 합격한 지원자들이 면접장에 들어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런데 낯익은 사람이 한 명 보이더라고요. 이력서에 적힌 이름과 나이를 봤더니 형님인 거예요. 형님도 면접관 자리에 제가 앉아있으니 꽤나 놀란 눈치더라고요. 부장님만 지원자들한테 질문하고 저는 질문을 하지 않았어요. 김 과장은 할 말 없나? 지원자들한테 궁금한 거 없어? 어차피 김 과장이랑 일하게 될 거니까 질문할 거 있으면 해도 돼. 저 그럼 신지호 씨? 전에 다니시던 직장에서 문제를 일으켜서 사표 쓰지 않으셨어요? 여기서는 일 열심히 할 수 있으시겠어요? 꽤나 중요한 업무를 하는 부서라 장난질은 하면 안 되거든요. 그게 무슨 말이야? 신지호 씨 이전 직장이 어딘데? 어, 여기 김 과장 있던 회사 아니야? 심지어 같은 부서에 있었네? 저희 부서는 보안이 정말 중요해요. 일부러 자료를 숨기는 장난은 치면 안 된단 말이죠. 직원들이 당황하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손버릇 고치셨는지 궁금하네요. 제 말에 형님 눈에 눈물이 차기 시작하더니 그대로 면접장에 나가시더라고요. 도망가는 형님의 뒷모습을 보는데 그리 속이 시원하진 않더라고요. 그래도 형님이 이혼하시고 나서 제 삶은 예전처럼 평화로워졌어요.
시어머니께서는 미안해서 제게 예전보다 훨씬 잘해주시고 계시고요. 저는 도대체 무엇이 형님을 그렇게 만든 것인지 가끔 생각해봐요. 집안도 저보다 좋았고 아주버님도 저희 남편보다 돈 잘 버는데 정말 고작 제가 자신과 동갑인데 과장 직급을 달고 있어서 열등감을 느꼈던 걸까요? 글쎄요. 그런 이유였어도 거짓말 치면서 남을 괴롭히는 건 아니라고 봐요. 저도 사람인지라 저보다 훨씬 잘난 사람을 보면 질투가 나긴 합니다. 질투하는 건 나쁜 게 아니지만 질투로 인해 남에게 상처 주는 것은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다른 사람을 질투할 시간도 나지 않을 만큼 더 열심히 살아보려고요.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제 사연을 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합니다. 요즘같이 힘든 시기에 다들 기운 내시기 바랍니다.